안녕하세요. 2021년 2월 2일 미국 동부시간 6시 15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증시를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묶고 더블, 묶고 따블, 딱 요거 같아요. 어저께 소식에 이어서 한 번 더 확인으로 해준 그런 것들이 있었고 한번 짚어볼게요. 오늘 동부에 눈이 엄청 왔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1시간 정도 눈삽질을 했네요. 군대에서도 저는 좀 남쪽에서 근무해가지고 눈을 치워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와서 진짜 오늘 인생에서 기억 남을 정도로 눈을 좀 치워봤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얘기할 거는 Pfizer 백신 얘기하고 경제회복, 그 다음에 또 백신 이야기. 지금 백신이 게임 체인저고 백신이 모든 사람이 백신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유가, 그리고 지금 최근 살짝 진행되고 있는 듯한 달러 강세, 그리고 investment grade, 그리고 high yield spread 관련해가지고 이 채권이에요. 기업 채권도 이렇게 투자 가능한 채권이랑 그리고 이거 쓰레기 채권, 말이 좋아서 high yield지, 네, 한마디로 정크예요. 쓰레기. 그리고 다음에는 테슬라 살짝 오늘 모건 스탠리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 잠깐 얘기해 보려 그래요. 이 소식이 진짜 묻고 더블이에요. 화이자에서 200 million 백신을 더 추가로 생산하겠대요. 기대보다 더 빠르게. 그래가지고 어저께 소식 받은 게 미국 국회 예산처에서 경제전망 보고서 나와가지고 다 좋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최근 최신이야, 신상 1월 12일 날 기준 데이터로 작성된 거야. 회복이 이제 뭐 나온다 그러니까 또 인플레이션도 1.9% 나온다 그러고, 거기다가 지금 미국 백신이 엄청나게 다른 나라들이랑 차이가 나면서 쭉 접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받고 더블로 200 million COVID 백신을 공급하겠대요. 근데 그것도 기대보다 이렇게 빠르게. 그래가지고 이런 소식으로 좀 증시가 많이 boost 됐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도 안 나온다고 하니까 2024년부터 완전 완전 회복이라고 하니까 또 오늘 나스닥이 또 막 불을 뿜었죠. 어저께 나온 소식, 미국 국회, 의회, 예산처에서 나온 소식입니다. 경제 전망 보고서 상당히 좋은 소식을 얘기했어요. 미국이 이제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백신 접종을 가장 빠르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진짜 미국이 성장이 빨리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오늘 파이저에서 200 million dose를 생산을 기대보다 더 빨리 한다 그러니까 파이저께 95%인가 97%인가 뭐 어쨌든 높아요. 미국 백신 접종 속도가 더 빨라지겠구나. 뭐 백신의 그 효율성, 뭐 효능에 대해서 조금 뭐 논란이 있긴 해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 리스크와 베네핏을 고려해 본다면은 백신이 접종하는 게 베네핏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저는 맞을 생각이에요.
그리고 백신 효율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은 보통 이렇게 40%예요. 요 웹사이트는 WebMD라고 조금 볼만한 웹사이트거든요. 여기서도 이 보통 다른 독감 백신이 40%의 효율성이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또 CDC 가서 또 확인을 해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인플루엔자들이 많은데 뭐 인플루엔자 A or B 바이러스를 보면은 이렇게 효율성이 다 40% 다 금방이에요. 뭐 이러다 보니까 지금 Pfizer 게 뭐 95%인가? 그리고 또 그 얀센, 잔슨앤잔슨 것도 뭐 60%인가? 뭐 이러니까 아, 뭐 효과가 좋다. 근데 이것도 숫자도 보면은 어쨌든 효과가 조금 있고 40%만 넘으면은 뭐 그냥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저께 예산처 경제전망 보고서 나오고 오늘 Pfizer의 백신 200 million dose 나온다 그러니까 또 추가로 어저께 얘기한 거 있었죠. 인플레이션이 1.9%, 그리고 금리 인상 그러면은 2024년부터 예상이 되니까 지금 이 나스닥, 이 IT가 오늘 불을 뿜었어요. 그리고 또 경제 회복이 눈앞에 돌아오니까 이렇게 금융, 또 이 산업, 뭐 요런 애들, 그리고 이 임의소비재, 자유소비재, 요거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랑 테슬라가 비중이 높다 보니까 오늘 테슬라 모건스탠리 또 업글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을 뿜고, 또 material, 여기 소재, 여기도 불을 뿜고, 이 백신이 지금 정말 게임 체인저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경기 민감한 이런 섹터가 이렇게 boost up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또 금리 인상도 또 늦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IT도 불을 뿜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신이 효과가 있던 없던 뭐 40% 이상이면은 백신으로서의 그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는 거니까 뭐 기대감 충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야, 경제 회복이 이제 21년부터 회복 시작되고, 그리고 24년에는 완전히 이제 정상 모드가 되고, 그런데 또 백신이 더 빨리 이걸 부스트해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 정상화가 완전 더 앞당겨질 것 같아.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이 경제가 회복이 된다는 소식이 있으니까 달러 강세, 그리고 유가도 급등하고 또 국채 금리도 상승하고, 경제 회복으로 이제 모두 다 돌격 앞으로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바이든하고 공화당 중도 이제 그 성향 가진 의원들이 재정 지원 정책 협상 시작도 좋았고 뭐 결과도 좋았다 이러니까 아 뭐 1.9 trillion이든 뭐 1 trillion이든 뭐 0.6 trillion이든 일단 뭐라도 주려고 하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더 긍정적인 소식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미국의 정치는 조금 한국의 그 뭐 여당 그리고 이렇게 뭐 야당 딱 완전 이분법으로 보면 안 돼요. 소속당보다는 자기의 정치 생명, 즉 표밭이 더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조지아에서 당선된 그 상원 민주당 의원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과연 이 민주당 색채가 강한 정책들을 펼 수 있을까요? 못 펴요. 왜냐하면 거기는 공화당 지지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가는 자기가 표밭을 잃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야당 뭐 반 나눠서 여기는 까만정색, 여기는 하얀색 이렇게 보면은 안 돼요.
아까 얘기한 거 연장이에요. 그래서 뭐 JP 모건 그리고 엑슨모빌 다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엑슨모빌 같은 경우는 1월 29일 날 쉐브론에서 발표했던 거랑 비슷한 흐름이었어요. 아무래도 뭐 쉐브론, 뭐 엑손 둘이 뭐 합병 얘기를 했었다고 하네요. 뭐 실제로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얘기를 이미 했었던 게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인 것 같아요. 29일 날 쉐브론처럼 손실이 컸지만 이번에 현금 흐름도 문제가 없었고 뭐에? 배당 지급할 때 87센트를 줘요. 굉장히 많이 주는 거예요. 지금 뭐 한 7% 되나요? 8% 되나요? 이 정도 되니까 배당도 문제 없고 거의 뭐 바닥은 찍었다. 이렇게 투자자들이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가는 오늘 왜 상승했어요? 지난 1월 달에 그 사우디가 추가 감산 1 밀리언 배럴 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2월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공급이 감소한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카자흐스탄에서 원유 생산 감소했다고 뭐 이렇게 되니까 공급이 많이 줄어드는구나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지금 아까 제가 눈 사진 보여드렸죠. 이틀 거의 뭐 3일 동안 밖에 많이 못 돌아다니니까 아무래도 <laughs> 솔직히 밖에 못 돌아다니면은 미국에서 이 차량 운송, 수송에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유로 타겟으로 잡는 게 언론들이 뭐냐면은 집에 많이 있으니까 난방비가 많이 나올 것이다. 그럼 기름을 많이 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유럽 지역이 조금 COVID 이거 통제도 못하고 지금 락다운도 많이 하고 이런 모습이 많이 보여요. 근데 미국에서 돈 푼다 그러니까 이 달러는 지금 약세가 되고, 근데 이 유로 같은 경우는 강세가 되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니까 이게 미국과 유럽 지역의 이 equity flow예요. 돈이 얼마큼 들어오는가 비교한 거예요. 서로 이제 나눈 거예요. 보면은 이 유로가 아무래도 강세가 되니까 요거를 달러를 사가지고 요렇게 미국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최근 지난 1년간 이 미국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오고 유럽에서는 많이 빠졌다 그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차익 거래를 하는 거기도 해요. 유로가 비싸니까 예전에는 1유로로 만약에 $1 샀다면은 지금은 1유로로 2달러를 사면은 이게 똑같은 1유로 나 이것만 쓰는데 나는 2달러가 되니까 2달러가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투자를 해가지고 더 자산을 많이 가질 수 있겠죠. 유럽이 자꾸 이렇게 무너지고 통제를 못하고 락다운하고 좀 경제가 주춤주춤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미국이 달러를 많이 풀어가지고 이제 US 달러가 약세로 흐름을 갔는데 이게 유로 차트거든요. 유로 같은 경우는 계속 강세 흐름을 갔어요. 지난 2020년 3월부터요. 그런데 최근 들어 살짝 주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이게 미국도 같이 충격을 받았고 유럽도 같이 충격을 받았고, 근데 미국에서 돈을 많이 쓴다 그러는 거 보니까 달러가 약세가 되고 이렇게 미국이 또 이대로 주저앉아가지고 그냥 끝나버릴 것 같냐? 그건 아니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백신 같은 경우도 다른 나라들은 다 여기 있는데 미국 혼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또 이제 Pfizer에서 백신 PFE죠. 예, 백신도 200 million dose를 또 빨리 추가적으로 예상보다 기대보다 더 빨리 생산 가능할 것 같다 그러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상화는 시간 문제라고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유로가 쭉 강세가 되다가 최근에 미국에서 뭐 묻고 더블 가고 또 뭐 많이 소식 좋잖아요. 미국에서 또 돈 또 푼다 그러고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 성장이 쭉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다 보니까 달러가 강세로 약간 갈 것 같은 조짐이 보이면서 동시에 유로가 이렇게 주저앉는 모습이 살짝 보이는 거예요. 최근까지 이 달러, 이 숏 포지션이죠. 이 공매도 달러 하락에 베팅하는 게 거의 역대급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통화 대비 이 USD에 대한 숏 포지션이 굉장히 많았어요. 반면에 유로 같은 경우는 다 롱 포지션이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나 항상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면은 항상 이렇게 반대 현상이 딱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게 달러 강세가 어디까지 갈지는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지금 이 추세, 트렌드가 한번 발생하는 거는 쉽게 다음날 싹, 야, 잘못 봤어 이러고 바뀌진 않아요. 보이시죠? 이 달러가 최근에 이 약세 베팅이 엄청나게 거의 익스트림 경우까지 간 거예요. 이거 이런 적이 이때 지금이랑 그리고 2011년도. 그러면은 이런 걸 한번 보는 거죠. 아, 달러 약세일 때 2021년도 요쯤에 어떤 현상들이 벌어졌지? 이렇게 한번 확인도 해볼 만한 거예요. 왜냐면 참고하는 거예요. 그때처럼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참고는 해볼 만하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보면 좀 이렇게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뭔가 VIX라 그러잖아요. 이게 뭔가 좀 고점이야. 그게 무슨 뜻이냐? 한마디로 VIX 프리미엄이 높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파는 사람보다는 사려는 사람이 많다. 그렇게 보면 돼요. 이게 어디를 쏠려 있느냐, 사람들이. 그럼 VIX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매수세가 올라가죠? 그럼 매수가 많으면은 비싸요. 그럼 비싸면 피하는 게 좋죠. 제가 포트폴리오에서 비중 축소 안 하고 SPY 풀옵션이나 이런 헤지 상품들을 잠깐 하려고 했던 게 이런 이유예요. 지금 VIX가 그렇게 싼 그건 아니다. 그래서 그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 그림 같은 경우는 기업들의 이제 부채 상태, 이 레버리지가 어떤가 보여주는 건데 지금 거의 역대급으로 낮은 순간이에요. 기업 부채가 낮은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용어를 조금 설명드리면은 IG는 Investment Grade고요. HY는 High Yield예요. 요거는 투자 등급용, 그리고 요거는 <laughs> 쓰레기가 아니죠. 정크. 그리고 투기 등급. 투기 등급이란 좋은 말이 있네요. 그래서 이 투기 등급 채권 스프레드 기준점을 잡는 게 이제 미국 국채예요. 이게 뭐 1%면은 당연히 위험 부담이 높으니까 뭐 IG라든가 HY 같은 경우는 뭐 IG는 여기에 뭐 2%. 그러면은 이 투기 등급 같은 경우 HY 요거 같은 경우는 4%. 그러면은 이걸 기준점을 해가지고 요 스프레드가 있잖아요. 이 스프레드를 나눠준 거예요. 뭘로 나눠주냐? 이 부채, debt으로 나눠준 거예요. 근데 이 net leverage는 이게 debt 나누기 EBITDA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EBITDA 요거를 보면은 아, 기업들의 지금 부채 비율이 낮은 편이다. 그러니까 좀 기업들의 이 부채 상황이 많이 안정화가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모건 스탠리의 애담이란 애널리스트가 price target을 810불에서 880불로 올렸어요. 그리고 free cash flow도 잉여 현금 흐름 이것도 3.8 billion에서 6 billion을 올렸고 막 그 좋은 쪽으로 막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자동차 판매 그 연평균 성장률 이것도 거의 30%, 27% 잡았고 그리고 DCF 있잖아요. 그 discount cash flow요. 요걸로도 3,000불로 계산이 된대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언제로 기간을 늘렸냐면은 2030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뭐 10년 뒤에, 뭐 9년 뒤에 이렇게 시간을 늘렸어요. 이렇게 시간을 늘린 거는 뭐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는 각자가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테슬라가 지금 만약에 주가가 뭐 상승하냐 하락하냐 그거는 뭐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얘가 지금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은 미 증시에도 그렇게 좋지 않은 영향이에요. 왜냐면 인덱스에서 얘가 이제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 인덱스 S&P 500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아요. 최근 뭐 테슬라의 주가가 뭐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뭐 고평가다, 뭐가 맞아야 된다, 뭐 비싸다, 아니다, 앞으로 이제 잘 뭐 보험도 하고 뭐 자율주행도 하고 이것도 하니까 뭐 정당화된다, 뭐 이렇게 말이 많은데 이거는 각자가 잘 기준점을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판단을 투자자 각자가 잘 하기를 바랄게요. 증시에 대해서 묻고 더블, 경제 회복 2021년 확실하고 이제 완전 정상화는 2024년, 인플레이션은 올해 1.9%밖에 안 나온대. 그리고 금리 인상도 2023년이 아니라 24년에 한대. 이렇게 모든 게 다 좋아지고 있어요. 요럴 때는 꼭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이 탐욕과 공포의 지수 요거를 좀 많이 안 보는데 다시 이게 쭉 들어왔다가 금방 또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이제 좀 tracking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언제나 잃지 않고 안전한 투자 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